조금 드로우가 많이 걸렸는데 네, 뭐 많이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래도 저 위치면 버디를 노려볼 수 있는 곳이에요.
맞습니다.
박상현.
또 떨어졌어요.
됐습니다. 버디 성공.
하하.
한타를 더 줄이는 박상현 선수입니다.
네.
오늘 버디 4개, 보기 2개.
네.
이제 21언더파 4타차 선두입니다. 이태훈 18번 홀 두 번째 샷.
자, 갑니다. 오른쪽으로 좀 밀리는데 그래도 왼쪽보다는 나한테 오, 이거는 뭐
네. 와.
그러니까요. 아까 17번으로 해서 그 버디가 들어갔어야 돼요.
<laughs> 예. 자, 다시 볼까요?
네.
이태훈의 세컨 샷.
너무 잘 쳤습니다.
힘있게 올라오면서 완벽한 세컨 샷, 이글 찬스를 만듭니다.
네. 참 잘 쳤습니다.
그러면 이태훈 선수가 이 이글에 성공을 한다는 가정하에 확인해 보시죠.
네.
왼쪽 19언더파.
자, 참 <laughs> 아쉬워요.
아, 오늘 보기 프리 라운드에 이글 1개 포함해서 버디 7개.
네. 네.
뭐 스코어 카드 상으로 봤을 때는 완벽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 텐데 그 안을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지금처럼 아쉬운 상황들이 몇 번 있었거든요.
그렇죠. 22. 이제 왼쪽은 out of bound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되게 오른쪽으로 좀 공략들을 많이 하는데요. 왼쪽으로 많이 가면 좀 위험하고 전체적으로 페어웨이 경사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많이 흐르고 있고.
예. 박상현 선수입니다.
자, 이 볼만 페어웨이로 가면은
네. 페어웨이 오른쪽이군요.
네, 좋습니다.
박상현 선수입니다.
네, 끊어가야죠.
두 번째 샷. 네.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요.
네.
네, 페어웨이.
잘 쳤어요. 네.
15언더파 공동 5위의 문도엽 선수입니다.
오른쪽을 좀 많이 봐야 됩니다.
네. 오, 오른쪽.
아, 너무 많이 봐서 저게 자연스럽게 좀 왼쪽으로 드로우가 걸려야 되는데 임팩트 클럽 페이스가 좀 열려서 임팩이 되면서 드라이버예요.
네. 네. 아, <laughs> 참 송민혁 선수 한결같아요.
<laughs> 네. 약간 왼발 오르막 라이고 이럴 때는 이제 쿠션도 좀 있고 드라이브를 충분히 칠 수 있습니다.
네. 오, 나무에 맞고 그나마 안쪽으로 킥이 됐어요.
나무를 맞고 네, 들어왔어요.
네.
네. 페어웨이에서 평지 기준으로 이제 그 드라이브 샷을 파5에서 치게 되면은 이제 라이 각도로 인해서 약간 그 드로우보다는 좀 페이드가 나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예. 이제 박상현 선수의 세 번째 샷입니다. 네, 깃대 뒤쪽.
네, 좋습니다. 자, 이제 two putt 마무리만 되면 되겠죠.
그렇죠.
네.
문도엽의 발끝 오르막 러프 세 번째 샷. 살짝 흘러 내려가죠.
거기가 이제 2단 그린이거든요.
네.
살짝 이렇게 올라오게 돼 있는데요.
이제 물 뿌릴 준비들을 하는 거죠.
자, <laughs> 그러네요.
네.
<laughs>
정찬민 선수와 이태훈 선수.
이승택 선수가 지금 나와 있어요.
네.
렉서스 마스터스 대회 이제 디펜딩 챔피언으로 출전을 할 겁니다.
네. 그렇죠. 송민혁 세 번째 샷.
조금 모자라요. 네.
네. 송민혁의 버디 펫.
아, 참 이 모습은 정말 보기 좋네요.
네.
<laughs> 이 눈 밑에 뭐 붙은 거 좀 떼줄래?
<laughs>
이제 이렇게 하니까 송민혁 선수가 얼른 <laughs>
네.
문도엽 파펫.
네.
문도엽 선수가 15언더파 5위로 동아회원권 그룹 오픈을 마칩니다. 송민혁의 파펫. 16언더파 공동 3위 파5로 이번 대회를 마치는 송민혁 선수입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아쉬운 버디 펫이 좀 있었는데요.
네.
그래도 송민혁 선수가 오늘 경기력이 이번 대회에서 좋았고 남은 시즌.
네. 박상현. 아, 지금 기분이 어떨까요?
네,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시즌 참 마음고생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종 우승 2025 KPGA 투어 동아회원권 그룹 오픈 챔피언은 박상현 선수입니다. 자신의 투어 통산 13번째 우승을 완성합니다. 아, 그리고 많은 선수들에게 축하 물세례를 받고 있어요.
네. 시즌 첫 톱10 진입을 한 게 또 우승으로 연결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 제네시스 챔피언십에 이어서 지금 2년 만에 우승이거든요.
그렇죠.
네.
이승택 선수도 와서 인사를 해주고 있고,
참 실력뿐만 아니라 복이 많은 선수예요.
그렇죠.
네.
톱10 진입을 제일 많이 했던 시즌이 2021년에 9번 톱10 진입을 했었어요.
예.
근데 올 시즌에는 없었고 지난 시즌에는 톱10 3번이 있었고요.
박상현 선수가 참 힘든 이번 시즌의 상반기를 보냈다면 어찌 보면 그런 자갈길을 잘 버티면서 걸어온 끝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상현 KPGA 통산 13승째. 그리고 자신이 목표로 내세우고 있는 누적 상금 60억 원에 이제 한 발을 더 떼고 있습니다.
박상현 선수의 특징은 또 잘 될 때, 샷이 잘 되고 스윙이 잘 될 때 그거를 꾸준히 그 잘 되는 걸 유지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는 거거든요.
네. 예.
더 잘 되려고 뭘 하지 않는다는 점이 박상현 선수의 또 특징입니다.
또 박상현 선수는 재미있게 골프를 하는 것이 롱런의 비결이다.
네.
또 골프는 진지하게 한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대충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